둘을 키우고 있는 주부입니다. 제가 이런 자리에 서게 돼서 <laughs> 영광인 것 같고요. 이제 저에게 이렇게 이 자리에 서게 해주게 만든 저희 남편의 얼굴입니다. 그리고 저는 안 된다고 했는데 저에게 용기를 주신 이영선 선생님께 아 정말 밉습니다. <laughs> 괜히 꼬임에 넘어가서 <laughs> 이렇게 어, 중험한 자리에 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이 모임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요. 처음에는 아이들하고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모임을 하고 이제 제주도에 오름이 많잖아요. 오름을 돌아다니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렇게 돌아다니지 말고 뭔가 좋은 기록을 남기자. 어떤 기록을 남기거나 아니면 애들에게 기억에 남는 어떤 행위를 해주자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해줄까 하고 하다가 저렇게, 저 여름 아닙니다. 여름 아닌데 물놀이도 하고 하다 보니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애들이 책을 너무 안 읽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책을 너무 안 읽는다. 그럼 어떻게 하지? 그래서 독서 모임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갖고 이제 독서 모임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아이들하고 독서 모임을 만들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너무 충격적인 것을 발견했어요. 정말 좌절을 했습니다. 자, 독서 모임을 진짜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아이들이 생각을 정리하고 그것을 써서 발표하고 하는 행위를 하나도 할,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생각 자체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뭐 전문적인 선생님이 아니니까 어, 이걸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면은 좀 아이들이 생각을 하고 내 생각을 써내려갈 수 있지? 하고 이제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고민을 하고 있는데 큰아들이 아, 엄마 저녁에 나 마인드맵 해야 되는데 아빠가 숙제를 매일매일 내줬는데 뭘 쓰지? 근데 학생이 저희가 이제 일상을 보면은 매일매일 똑같은 일상이잖아요. 학교를 갔다 집에 왔다. 학교를 갔다 집에 왔다. 저희들은 애들은 학원도 안 다닙니다. 그러니 이제 쓸 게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야, 그러면 쓸 게 없으면 책을 읽어. 책을 읽고 그거를 정리를 해서 써봐. 이렇게 말하다가 제가 제 무릎을 탁, 난 역시 천재구나. 애들한테 책을 읽혀야겠다. 그래서 책을 읽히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책을 읽히면서 이제 제가 어떻게 해볼까 하다가 그래서 마인드맵으로 한번 해보자. 근데 얘가 애들이 처음 시작했는데 마인드맵을 하라고 하니 그 중심 주제를 찾는 것도 진짜 한 달이 넘게 걸렸어요. 그릴 수도 없고 중심 주제를 생각도 못 해갖고 제가 엄청 좌절을 합니다. 좌절을 해서 아이들한테 그러면 제가 이걸 그리고 그걸 베껴서 그려라. 근데 아이들이 정말 베껴서 그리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또, 또 좌절을 하면서 어떻게 해줄까. 그래서 이번에는 초등학생 아이들이니까 기다려주자, 아이들을. 그래서 기다려주기로 시작했습니다. 기다려줄게, 해봐. 근데 그게 또 한 달이 지났습니다. 근데 정말 기다려만 주는 건 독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아이들이 정말 오래오래 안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얘네가 왜 안 하나 봤더니 요즘 애들은 우리처럼 사전을 찾아서 뭔가를 하는 게 아니고 컴퓨터로 뭐 시리야 이거 해봐, 시리야 이거 찾아줘, 생각을 할 이유가 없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생각을 하는 게 책을 일주일에 한 번씩 읽는데도 단어를 찾아올 생각도 없고, 아, 뭔가 하여튼 생각을 안 하니까 아, 기다려주지 말자. 그리고 좋은 말도 안 해줬어요. 고래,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지만 아, 이게 아무 고래나 춤추는 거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제가 그때부터는 애들이 엄마 나 이거 못하겠어요. 이모 이거 안 돼요. 야, 너 못해. 못하니까 여기 와 있는 거지. 너도 못하고 나도 못해. 어? 그래서 요즘에 그 반딧불이라는 노래 있잖아요. 그 나는 뭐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 별 아니야. 별 맞아. 근데 이렇게 살면 정말 반딧불이야. 그래서 막 애들을 좀 다그치기 시작했어요. 시간도 주고 기다려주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할까 그래갖고 아이들한테 이제 책을 읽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바깥으로 많이 나갔어요. 제가 산 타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laughs> 근데 애들하고 오름을 갔습니다. 다리도 아프고 그리고 저렇게 막 돌아다녔어요. 제가 여기 오기 이틀 전에 과속 카메라에 찍혀서 벌금을 사만 이천 원 냈어요. 돈이 얼마나 아깝든지. 이게 다 여기 때문인데 <laughs> 이 마인드맵 때문인데 이것을 과태료를 저분이 나에게 주실까? <laughs> 이런 것도 참 고민이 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수업을 하면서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애들이 조금 이제 애들이니까 지루하잖아요. 지루해져 있는 참에 신랑이 전화를 했습니다. 정말 전화만 했습니다. 마인드맵 대회 두 번째 대회가 있다. 나가봐라.
정말 나쁜 분입니다, 이분이. 어? 이분이에요, 이분. 정말 나쁜 분입니다, 이분이. 왜냐하면 자기는 대회 나가라 하지만 그거를 준비하는 사람은 저입니다. 저는 정말 바쁘거든요. <laughs> 백수지만. 그렇지만 이제 아이들이 기분, 분위기 전환을 해야 될 기회가 찾아왔다는 생각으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이 주 동안 아이들이 주제를 찾고 그리고 그래서 마인드맵에 또 상도 준다고 하니 출품했습니다. 출품을 해서 이제 뭐 뭐라 그럴까? 어, 좋은 결과도 얻었어요. 뭐 다 많이 주시는 거기 때문에 은상 주더라고요. 이 상 오기 전날까지 안 줘갖고 제가 마음이 얼마나 조마조마한지 모릅니다. 오기 이틀 전에 상이 왔어요. 밤늦게. <laughs> 이거 안 줬으면 또 와서 따져야 하나 했는데, 아, 여기서 잠깐 좀 뭐 다른 말이지만 앞으로는 이런 거 늦게 줘도 안 따지기로 했습니다. 제가 따지러 전화했다가 여기까지 온 겁니다. <laughs> 저분이 어? 너무 잘 따져서 여기 와서 발표해라. 근데 발표는 따지는 거하고 좀 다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 마인드맵을 이제 정리하는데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집안이 너무 지루하니까. 근데 아이들이 되게 의외로 너무 싫어하는 공간이 도서관인데 너무 집중을 잘하는 공간이 도서관인 거예요. 도서관에 갔더니 책을 읽고 마인드맵을 한 시간을 걸려도 못 그리던 애들이 한 이삼십 분 만에 막 싹싹싹 그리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내용을 쫙 정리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너무 싫어하는 공간이 너무 공부가 잘 되는 공간이라서 제가 정말 깜짝 놀랐고 또 한번 반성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독서를 지도하고 했는데 다른 아이들도 들어오고 싶다고 했어요. 근데 왔는데 뭐 학원, 돈 내는 학원은 중요하지만 저처럼 뭐 전문 강사도 아닌데 와서 독서 가르치고 하니까 빠져나가고 뭐 시간 바꾸고 늦고 책 안 읽어오고 나태해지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둘만 하자. 그 친구하고 저희 사 학년 아들 둘만 하기로 하고 열심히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날 십일 개월, 십일 년이 다 됐을 때 우리 아이들은 마인드맵 정리 생각이 어디쯤 가 있을까? 결과를 봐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주에 제민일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신문 기사를 쓰라고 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너무 어려워했습니다. 근데 점점 쓸수록 아이들이 기사를, 사진이 너무 빠르죠? <laughs> 기사를 정말 잘 쓰는 거예요. 저의 입장에서는.
정말 올해 초만 해도 한 줄 쓰기를 하루 이틀이 걸렸는데 어, 스스로 짝짝짝짝 쓰고 엄마한테 크게 기대도 하지도 않고, 물론 나중에 엄마 이거 어때 물어는 보지만 처음보다는 너무 잘해갖고 아, 신랑이 마인드맵 하라고 했을 때 정말 구 년 동안 너무 진저리치게 싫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 조금 하기를 잘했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앞으로의 계획은 내년부터는 마인드맵을 이제 아이들에게 컴퓨터로 활용하는 법을 배우려고 하고요. 그다음에 흥미 위주의 독서에서 좀 벗어나고, 그다음에 아까 저의 꿈입니다. 저기 초등학생 학생처럼 내년에 저희 자녀가 여기 와서 발표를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현장 대회에 아이들이 와서 현장 대회에 참여하는 게 내년에 저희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처음이라서 횡설수설하고 하는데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지막에 치킨 모임이 있다고 하는데 전 집에 가야 돼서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내년에는 올 건데 여기 보이시죠? 제가 만약에 못 오면 여기 스피치를 너무 못해서 불러주지 않았거나 신랑이 애를 봐줘야 저는 치킨 모임에 올 수 있는데 조동환 님이 저의 애를 봐주지 않는 거니까 저분을 탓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잠깐만요. 조동환님 아이 봐주실 건지 일단 약조를 이 자리에서 좀 아이 봐주실 건가요?
네.
<laughs> 네, 아이 봐주시기로 했거든요. 마음 편하게. 조동환님 한번 오, 아이들도 오셨을까요?
네, 저기 뒤에 왔어요.
어, 그러면은 같이 한번 올라와 주세요. 네.